창세기 4장 6절 말씀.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찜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찜이뇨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 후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네. 가인이 범죄함으로 인하여 사망을 받고 아벨이 생명길을 걸어서 생명을 얻는 이 두 면을 우리가 이 도리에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먼저 범죄한 가인에 대해서 배워서 우리가 범죄하여 사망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되겠고, 아벨을 또 배워서 아벨처럼 참 생명의 길을 걸어서 생명을 얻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자세하게 기록을 해주셨습니다. 그냥 가인은 이렇게 죄를 지음으로 사망했다 이렇게만 기록하지 않고, 아벨은 생명과실 먹어서 그는 영생했다 이렇게 기록하지 않고, 자세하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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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지막에 어떻게 됐다 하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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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사망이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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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생명이 된다 하는 이 내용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결과만 보고는 우리에게 양식이 될 수 없습니다. 그 과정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가인이 사망하는 과정은 한 단계로 그냥 간단하게 볼 일이 아닙니다. 갑자기 그 사람이 처음부터 의의 길을 걷고 선의 길을 걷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 이런 사람이 된 적은 없습니다. 이 모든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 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 의와 선으로 사는 사람이 갑자기 죄와 이 악으로 사는 사람이 없다. 그 사이에 과정을 거쳐서 의인이 죄인 되고 또 선인이 악인이 되는 겁니다. 그 과정이 어떠하냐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와, 내가 지금 이런 죄인과 악인 되는 과정에 지금 내가 있구나. 이것을 알면 그 과정상에서 얼른 돌이켜서 죄에서 벗어날 수 있고 생명으로 나아가서 이 생명을 붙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인은 어떤 과정을 거쳤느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살인죄를 지었느냐? 죄의 값은 사망인데 어떻게 해서 사망이 됐느냐 그 말이에요. 자, 맨 마지막에 살인죄를 지었다는 것은 맨 마지막에 나타난 겁니다. 살인죄를. 그러면 살인죄를 짓기 전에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는 그 앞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려면 살인죄를 짓기 전에 맨 처음부터 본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즉 하나님에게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 있고 또 형제를 사랑하는 이 사람이 변해서 타락해서, 타락이란 말은 떨어졌다는 뜻이요. 신앙이 거기서 떨어진 겁니다. 떨어져서 1차적 떨어짐이 있었고 2차적 떨어짐이 있었고 3차적으로 범죄를 한 겁니다. 살인한 겁니다. 그러면 떨어진 과정의 두 가지를 우리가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 과정을 거쳐서 살인죄를 지었기 때문에 살인죄를 짓기 이전에 이런 과정을 바로 알면은 우리가 그것을 과정상에서 수정을 해서 마지막 살인죄까지 나아가지 않도록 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생명과실을 먹는 그런 일로 나아가려고 힘쓰고 현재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글에 대해서 힘쓰는 선한 자가 되고 의로운 자가 되는 이 길을 걷기를 힘쓰다가 어느 날 선을 버려버리고 의를 버려버립니다. 즉 하나님 사랑을 버려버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다 버려버립니다.
하나님 사랑을 버렸다. 그리고 선을 버렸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버렸다. 의를 버렸다. 이 선과 의의 뜻을 우리가 손에 쥘 수 있도록, 생활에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붙잡아야 이 선의에 대해 말할 때도 그에 대해서 자기가 생활과 같이 연결돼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선과 의로 살다가 선과 의에서 멀어지는, 버려버리는 이 단계가 있다. 그것이 신앙의 이 모든 타락의 1단계입니다. 1단계. 그 단계가 1단계지만은 1단계를 내버려두면 타락의 2단계로 나아가고, 2단계에서 그대로 내버려두면 마지막 살인하는 마지막 단계 3단계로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1단계에서 떨어졌을 때 그때가 제일 고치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엔 2단계, 거기서도 고칠 수는 있었는데 심히 어렵습니다. 나중에 3단계인 죄를 짓고 나면 그때는 회개를 해야 됩니다. 회개를. 회개 안 하면 그때는 사망은 불가피합니다. 회개를 하되 고범죄 같은 것 죄는 실제로 자기가 있던 건 다시 다 고치고 난 뒤에야 하나님이 사해 주시지, 고치지 않고는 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그냥 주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를 사해 주옵소서 한다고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고범죄는 주님 앞에 사해달라는 요 기도, 요 사함 받는 것과 자기가 일일이 하나하나 고쳐 나갔을 때 비로소 그때는 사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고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자기가 죄인 줄 알고 지은 죄를 다시 한번 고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진리와 성령의 은혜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진리와 성령의 은혜예요. 그래서 죄 짓지 않는 이 거룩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 가인이 마지막 살인죄를 지은 겁니다. 동생을 죽인 겁니다. 원래는 동생은 부모에서 난 같은 혈육인데 누구나 다 어릴 때는 이 동생을 사랑하고 동생은 형을 또 사랑하고 형제 우애가 가장 기본인데, 그러나 형제 우애가 있는 자도 있지만 그 뒤에 보면 형제끼리 다투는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사랑하지만 자기 속에 있는 그 모든 악성과 또 바깥에 있는 여러 가지 환경과 이것이 맞물리다 보면 형제 간에 미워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형제 간에 미워하는 경우. 그러면 그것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움이 점점 심해서 살인 직전까지 도달하다가 마지막은 살인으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거기서 멈춰서 살인은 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살인자는 단번에 살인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살인자가 된다. 이 가인의 요 살인은 첫째 오늘 4장 17절에 한번, 4장 7절에 한번 봅시다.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선을 행하면 하나님 앞에 낯을 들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낯을 못 드는 겁니다. 왜? 선을 행치 않았기 때문에. 선을 행하면 낯을 들고 선을 행치 않으면 낯을 못 든다 그 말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은 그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의를 행하는 것은 곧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면 어찌 하나님 앞에 낯을 들 수 있지? 자기가 하나님을 버리면, 사람을 사랑을 버리면 낯을 못 듭니다. 그게 잘못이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는 잘못이기 때문에 이것이 첫 번째 타락입니다. 떨어졌다 그 말이, 신앙이 떨어졌다 그 말이. 이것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을 선을 행치 아니한다. 그래서 선을 행치 않는 것은 뭡니까? 불선이라 그랬습니다. 이 성경에 불선을 찾아보면 많이 나옵니다. 불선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버려버립니다. 이게 불선이요. 또 사람을 사랑하는 것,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을 의라 그럽니다. 의라 그럽니다. 그런데 사람을 사랑하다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딱 버려버립니다.
이것을 의를 버렸다 그래서 불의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불의와 불선을 가지는 이 단계가 온다. 의와 선으로 살다가 무슨 사건, 무슨 일로, 무슨 사건으로 인해서, 무슨 변동으로 인해서 의도 버리고 선도 버리는 불의와 불선의 단계로 떨어지는 겁니다. 여기는 무슨 단계였습니까? 변한 것, 첫째 변한 것은 무슨 단계였습니까? 불의와 불선이 된 것은 제물 드리는 거기부터 변동이 된 겁니다. 가인은 곡식으로 제물 드렸고 또 아벨은 양으로 제물 드렸다. 그때 벌써 마음에 하나님 사랑을 떠났고 사람의 사랑을 떠난 겁니다. 떠났기 때문에 가인은 그런 제물을 드렸죠. 직업도 이미 마음에 하나님이 떠났기 때문에, 사랑함이 떠났기 때문에 농사 짓는 직업을 택한 겁니다. 수입 많고 편하고 신앙에는 제사 지내는 데는 불리해도 자기 재물 관리하는 데나 몸 편한 데는 농사 짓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벨은 힘들고 수입이 적어도 나는 신앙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양의 제물을 드리도록 하는 그 중심이 벌써 살아있는 겁니다. 그 중심이 죽어버리니까, 하나님 사랑이 죽어버리니까 그냥 그 직업도 편한 직업, 보수 많은 직업, 신앙에는 불리해도 그런 직업을 택했다. 그것이 첫 번째 가인이 타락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이 떠나면, 사람 사랑이 떠나면, 저 불의와 불선하게 되면 내 속에 사랑이 없이 텅 비어버립니다. 하나님 사랑 없이 텅 빈 생활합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이 생활 없는 텅 빈 생활합니다. 이것은 선과 의를 버리는 직후 단계입니다. 선과 의를 버리는 직후의 단계라. 요 단계는 처음으로 타락된 그 단계예요. 그러나 이 단계에서는 얼른 돌이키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다시 붙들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 버린 것을 다시 붙들면 됩니다. 그러나 붙들지 않고 내버려두면 어떤 단계로 나가느냐? 그 다음 단계인 두 번째 타락인 여기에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열납하지 않고 아벨의 제물을 열납한 이 사건 이후에 이 가인이 어떻게 됐느냐? 분하여 그랬습니다. 분하여. 마음속에 분함이 난 겁니다. 분함이. 분하다면 하나님 앞에 괘씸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너무 괘씸하다. 뭐 때문에 아벨은 열납하고 나는 열납하지 않느냐? 자기가 어떻게 제물을 드린 것을 생각지 않고 하나님이 열납하지 않은 그것만 가지고 생각하니 분하게 여기는 겁니다. 분하게. 하나님 앞에 분하게 여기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상태가 됩니다. 안색이 변하여 분함이 안색이 변할 정도로 분했다. 얼굴을 보니 이거는 분한 정도가 굉장히 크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크게 됐느냐. 죄가 문 앞에서 엎드릴 정도로 곧 죄를 지을 것 같은 그런 정도로 되었다. 여기 두 번째 단계의 타락입니다. 두 번째 단계다. 이거는 죄를 짓기 직전 단계예요. 악을 행하기 직전 단계입니다. 아직 죄는 짓지 않았고 악은 행치 않았지만은 그러나 죄를 짓기 직전 단계에 이것을 붙이기로 죄는 짓지 않았다 해서 불죄라, 악은 아직 행하지 않았다 해서 불악이라, 그렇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의를 버리는 것을 불이라, 선을 버리는 것을 불선이라 하듯이 거기에 기준을 둔다면 죄를 짓지 않았지만 죄 직전까지 왔다. 죄의 소원 속에 가득 찼다. 죄가 문 앞에서 엎드리고 있다. 지금 안색이 변했다. 지금 분이 가득 찼다. 미움이 가득 찼다. 이것은 죄를 짓기 직전의 단계예요. 살인하기 직전의 단계예요. 이 두 번째 단계에 왔다면 심히 위험합니다. 곧 그 사람이 죄를 짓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이럴 때 그 죄에 대해서는 자기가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 직전까지 왔을 때는 그 죄를 다스리면 저 죄가 들어오지는 못하도록 문 앞에 있지만은 문에 들어오지 못하고 문을 꽉 붙들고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이미 죄가 문 앞에 와 있으면 열어주는, 안에서 열어주는 겁니다. 죄가 들어오도록 열어주는 겁니다. 그걸 갖춰서 이게 가인이 아벨에게 고했다 그랬습니다. 고했다 말은 무슨 뜻입니까? 말했다, 뭐 알렸다 이 말입니까? 뭘 알렸겠습니까? 그 뒤에 보면 들에서 쳐 죽인 것을 보면 들에 나오너라. 들에 내가 볼 일이 있으니까 거기 나오너라. 내가 네게 좋은 것을 주겠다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안 나오면 내가 어떻게 위협해서 나오도록 했든지, 뭐 위협을 했든지 미혹을 했든지 이렇게 나오도록 하니까 그냥 순진하게 나가서 그가 죽일더라도 사람이 없는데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분노에 찬 것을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아는데도 거기 가면 사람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사람이 안 보이니까 죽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된 겁니다. 대도 아벨은 나았던 겁니다. 그게 아벨의 의요. 그게 아벨의 의라. 죽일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길을 걸어간 것은 아벨의 의고, 거기서 죽인 것은 가인의 죄가 실행된 때입니다. 살인죄를 한 때입니다. 이거는 타락의 3단계예요. 맨 마지막 타락 3단계에 대해서 그 타락을 받은 겁니다. 타락에서 사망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 1단계에서 타락이 됐을 때 그때 돌이켰으면 제일 쉽고, 두 번째 돌이키기는 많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 돌이키지 못해서 그는 세 번째로 타락해서 이미 죄인이 된 겁니다. 죄인이 되었으면 그때는 회개 외에는 기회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속죄제라는 것은 회개해서 사함을 받는 것이요. 이제는 회개의 기회를 가져서라도 거기서 돌이켜서 이제 죄 없는 자로 살 수 있는 그 사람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가인이 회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건 그 뒤에 봐야 됩니다. 그 뒤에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가인이 회개했다 안 했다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인이 하나님 회개할 수 있도록 해 주었다. 회개의 길도 차단을 해버렸다. 이것이 다 알 수 있도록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은 타락의 순서, 처음에 의와 선으로 살다가 의와 선으로 살다가, 즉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면, 의를 행하면 하나님 떳떳이 낯을 들고 이렇게 넌 하나님 앞에 참 두렵지 않고 부끄럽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서 얼굴 들 수 있지만은 선을 버리면, 의를 버리면 낯을 못 듭니다. 그분 사랑하다가, 사람을 사랑하다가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슬슬 피합니다. 하나님 피합니다. 왜? 사랑하는 자가 사랑을 버렸으니 자기가 잘못인 줄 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 사랑이 없습니다. 사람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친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과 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도 그냥 형식적으로 만나지, 그를 구원을 위한 사랑이 이미 식어졌으면 그냥 생활적으로 만나고 의무적으로 만나지, 그 사람의 구원해주기 위한 이런 사랑으로 만나는 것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전에는 모든 사람을 다 구원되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대상으로 만나다가 사랑이 식어지면 이제 사람도 그냥 자기의 이익되는 대로 만나고, 또 하나님도 하나님 사랑하다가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과 외면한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앞에서 내가 머리를 숙여서 얼굴을 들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런 단계가 1단계로 타락이 됐다. 그래서 여기에 선을 행치 아니하면 그랬습니다. 선을 행치 아니하면, 불선하면 그 말, 불선 단계, 불의 단계. 이 단계는 그래도 1차 타락이기 때문에 여기서 구하면 하나님께서 생명길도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구하면. 그래서 불의는 구하라 할 것이요. 사망이 이르지 않는 죄락했고 구하라 할 것이요. 그래서 이 불선과 불의의 단계는 구하면 하나님이 은혜 줘서 바로 생명길도 나아갑니다. 하나님 버리고 사람 버린 것을 바로 회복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회복이 되지 구하지 않으면 그 뒤로 더 타락이 되면 어떤 단계에 되느냐? 여기에 분함이 하나님 앞에 분하고 사랑하지 않는 단계에서 하나님 앞에 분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단계로 나갑니다. 사람도 사랑하지 않는 단계에서 사람을 미워하는 단계, 사람에게 분함을 느끼는 단계, 이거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죄를 짓기 직전 단계라. 이건 죄를 짓기 직전 단계라. 그래서 여기에 죄가 문 앞에 엎드리고 있다. 곧 안에만 열어주면 바로 들어온다. 들어오기 직전이다. 하와가 선악과 먹기 전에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그랬는데 그 단계입니다. 그 단계. 이제 보고 이제는 먹음직하고 먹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소원이 가득 찼단 말이에요. 죄에 대한 소원이 가득 찬 겁니다. 아벨을 죽이려는 마음이 그 속에 이미 계획이 된 겁니다. 그게 문 앞에 죄가 엎드린 것이요. 죄의 소원이 내게 있다. 그래. 그러나 이 단계라도 아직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불죄라, 악이라 그렇게 붙였지만은 그때도 죄를 다스리라. 그러면 거기서 돌이키라. 거기서라도 돌이켜라. 기회를 주신 겁니다. 마지막에. 그러나 가인은 거기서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1차 타락에도 돌이키지 않았고 2차 타락에도 돌이키지 못했고 결국은 살인죄를 지은 겁니다. 짓고 나면 그 막바로 그것이 사망이 됩니다. 사망이 됩니다. 죄인이 되는 동시에 사망이 됩니다. 죄인이 되는 동시에 사망이 되고 죄인이 되는 동시에 악이 들어옵니다. 악이. 이제 악한 자가 되어버리면. 그래서 이제 악이 자기를 끌고 나갑니다. 나가서 또 2차 악, 3차 악, 4차 악 계속 악을 정하고 죄도 1차 죄에서 2차 죄, 3차 죄 계속 이어서 또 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망하는 겁니다. 이 가인이 망하는 것을 순서를 우리가 오늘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다음에는 망하고 난 뒤 하나님이 이 가인을 어떻게 구원했는지 구원하는 그 순서도 한번 다시 한번 살펴서 우리는 이렇게 죄짓지 않는 일이 제일 중요하고 부득불 죄를 지었으면 거기서 다시 회복하는 그것이 두 번째 중요합니다. 그래서 속죄제가 있는 것이고 회개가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